자, 이제 시내산에 이제 또 올랐죠. 그래서 이제 여호수아하고 같이 올라서 여호수아는 머물고 있고 모세는 더 올라갑니다. 이제 그리고 나서 이제 거기서 성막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제 이때 그 돌판에 새겨진 십계명을 그때 받는다 그랬습니다. 밑에서 받은 게 아닙니다. 십계명은 그냥 백성들하고 다 있는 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거고, 그리고 나서 언약을 다 맺은 다음에 그리고 나서 이제 하나님께서 또 올라오라 그러잖아요. 이렇게 올라왔을 때 이때 성막에 대한 내용의 지시를 다 듣는데 이때 돌판에 쓴 십계명을 그때 받습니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이렇게 돌판에 써주신 건 아닌 거죠. 성막 짓는 내용이 출애굽기 삼분의 일에 해당됩니다. 두 번 등장하는데요. 모세가 말씀하실 때 여기 삼십일 장입니다. 오늘 본문부터 시작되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실제로 성막을 지을 때가 삼십오 장에서 삼십구 장까지입니다. 어, 이들은 강제 노역으로 바로의 건축물을 짓던 자들입니다. 이제는 즐겁게 이제 하나님 지으라는 것을 즐겁게 이제 짓게 됩니다. 자, 성막이 있다는 건 뭐냐? 이 절, 이게 팔 절이 중요합니다. 한번 읽어봅니다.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을 시켜 나를 위하여 짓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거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임재 방식이 변화되는 겁니다. 아, 과거에는 산으로 올라와야 됩니다. 그죠? 시내 산에 올라와야 돼요. 높이 올라와야 돼요. 그러나 지금은 높이 올라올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낮아지신 겁니다. 하나님이 내려오신 겁니다. 어디에 거하시는가? 하나님은 장막에 거하시. 장막은 어디 있죠? 백성들 한가운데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교회가 여기에 있는 겁니다. 예, 하나님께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바로 이겁니다. 우리가 왜 세상에 나가야 됩니까? 우리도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그래서 예수님이 가시려는 것으로, 친히 가시려는 것으로 우리를 보내셨다는 말이 바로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막이라는 말은 어떤 뜻이냐면 운반 가능한 시내산이다. 시내산은 저 밑에 있었는데 이제는 어떻게 됩니까? 내가 있는 곳에 시내산이 있다. 운반 가능한 시내산, 임재 방식의 변화. 이것이 이제 장막입니다. 아주 중요한 개념입니다. 네, 아주 중요한 개념. 자, 성막과 관련된 주제들이 있습니다. 근데, 근데 이게 중요하죠. 이제 금송아지입니다. 자, 금성막은 언제 만들어졌는가? 하나님께서 성막에 대해서 다 지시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시를 받고 모세는 내려왔는데 내려보니까 밑에 뭐가 있었죠? 금송아지를 섬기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모세가 화가 나서 어, 하나님 주신 그 돌, 돌판을 던져버리죠. 다시 올라갑니다.
그리고 다시 내려와서 성막을 짓습니다. 아, 참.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잘 모를 때는 그냥 성막 지어서 내려 성막 지은 거 알지만 아닙니다. 자격이 없습니다. 무슨 자격? 기다리는, 기다려서 받아야 되는데 이게 금송아지하고 성막하고 차이가 거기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금송아지는 어떻게 됩니까? 백성이 주도합니다. 성막은요, 하나님이 주도하십니다. 우리가 주도하는 걸 늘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는 뭘 주도할까요? 우리는 빠른 걸 주도하고요, 눈에 보이는 걸 주도합니다. 이게 금송아지입니다. 성막은요, 기다려야 됩니다. 하나님이 주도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자가 되려면 뭐부터 해야 되는가 하면 내가 주도하는 것부터 버려야지 예배자가 되는 거지. 내가 뭘 자꾸 주도하려는 사람 뭘 만듭니까? 금송아지를 만듭니다. 이 차이가 굉장히 큰 겁니다. 힘겨운 준비가 있습니다. 이런 거 안 하려고 그러잖아요, 우리가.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빨리 귀걸이 빼가지고 빨리 만든 게 뭐죠? 금송아지입니다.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걸 다 가야 점검이 되는데 그거 안 갈라 그러죠. 그래서 제가 그 시편 이십삼 편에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다는 건 참 좋은 내용인데 쉴만한 물가가 어디 있을까요? 그게 중요한 겁니다. 쉴만한 물가가 저 산 뒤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뒤에는 안 보이지만 야, 이 산을 돌아가야 되겠다. 이때 돌아야 되는 겁니다. 쉴만한 물가가 보이긴 저기 보이는데 생각보다 멀 수도 있습니다. 공간 개념이 헷갈리면요. 그래서요, 가도 가도 안 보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다는 말은 가만히 있는데 갑자기 쉴만한 물가 그런 뜻이 아닙니다. 그까지 가기 위해서는요, 산도 넘어야 될 겁니다. 산을 몇 개 넘어야 될지도 모릅니다. 그거가 빠지, 그거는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믿음으로 가는 거죠, 그냥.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모세는 올라가가지고 여호와의 구름 가운데 있습니다. 다 봅니다. 다 보면서도 백성들은 어떻게 되죠? 예, 조급해가지고 금송아지를 만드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하나님과 함께하기로 작정하셨고 또 모세가 차라리 내 이름을 지워버리라고 하나님 앞에 모세가 간절히 중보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뜻을 돌이키시고 다시 돌판을 들고 올라오라 해서 거기다가 적어주시고 다시 내려가는 겁니다. 두 번째, 이게 성막과 또 관련된 주제는 방주입니다. 혼돈의 세계에 떠있는 구원의 자리가 방주입니다. 마찬가지 성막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보호하고 실어 나르는 곳이 방주고 성막입니다.
그래서 방주는 올라타고 가는 거라면 성막은요, 걸어가면서 하나님의 인도를 늘 받으면서 우리를 어디까지 하나님 원하는 곳까지 실어 나르는 것이 바로 성막입니다. 근데 방주도 마찬가지죠. 막 무질서가 막 비가 오고 엉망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실어 나른다면 우리가 사는 이 세상 가운데 광야처럼 힘든 세상이지만 여기에서 하나님의 성막을 통하여 힘도 얻고 방향도 얻고 위로도 받아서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안전한 곳으로 가는 것이 성막입니다. 또 창조입니다. 하나님의 새로운 창조가 일어나는 곳. 피조 세계가 본래 의도된 대로 돌아가야 되는데 이 돌아가도록 하는 곳이 어디냐면 성막입니다. 그리고 광야입니다. 광야를 여행하는데 제공되는 두 제도가 있습니다. 율법과 성막. 공통점이 있죠. 둘 다 뭐라고요? 운반 가능한 겁니다. 대단한 것입니다. 그죠? 운반 가능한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할 수가 있습니다. 그죠? 성막도 우리가 가는 곳마다 폈다 접었다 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광야를 지나서 이제 약속의 땅까지 들어가야 되는데 그때 우리가 어떤 형편 어디에 가든지 항상 운반 가능하다. 어디에 가도 가능하다. 어떤 형편에서도 함께 할 수 있다. 이것이 바로 율법이고 말씀이고 성막입니다. 그래서 무질서에서 질서를 회복시켜주고 회복시킬 뿐만 아니라 성화시키고 또 그리고 윤리적 목적뿐만 아니라 예전적 목적, 예배와 윤리가 같이 가는 것. 그리고 이건 마지막에 안식일입니다. 안식일은 율법에 대해 집중하고 성막의 제사를 위한 날이 안식일입니다. 얼마나 중요합니까? 주일이. 그러니까 주일이 이 모든 것들을 하나로 딱 모으는 시간이 언제냐면 주일인 겁니다. 그래서 주일이 너무 중요한 겁니다. 주일을 놓치는 사람은요, 다 놓치는 겁니다. 율법도 놓치고 성막도 놓치고. 그래서 주일이 어떤 날이냐면 이걸 같이 하나로 딱 모아서, 그래서 시간과 공간 이런 것들을 하나님께서 다 하나로 모을 수 있도록 해주는 그날이 언제냐면 구약으로는 안식일, 오늘 우리에게는 주일인 겁니다. 참 중요한 내용이지. 자, 그래서 이제 먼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하여 예물을 가져오라. 네 개 예물을 하나님께 드리는 겁니다. 모세에게 주는 게 아니죠. 어, 그러면 즐거운 마음으로 내는 자에게서 어, 내게 드리는 것을 너희는 받아라. 그래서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은 이거는 예배 차원입니다. 봉헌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지정한 재료를 가져오는 겁니다. 하나님 딱 지정하잖아요. 이런 거 이런 거 가져와라. 금, 은, 놋 가져와라. 철은 안 가져옵니다. 철은 없습니다. 예, 금, 은, 놋 딱 가져와라. 하나님 딱 지정하십니다. 나중에 이런 것들이 언약궤 만들 때 금으로 다 싸게 되잖아요. 놋으로 기둥을 하게 되고 다 쓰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딱 지정하십니다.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 여기 하나고, 염소털 두 번째고, 그리고 붉게 물들인 수양의 가죽 세 번째고, 해달의 가죽 네 번째. 요거는 이제 성막 덮개입니다. 성막을 덮을 때 사중으로 덮었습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뭘 덮는가 하면 어, 가는 베실로 만든 청색, 자색, 홍색 실로 덮고, 그 위에 염소털로 덮고, 그 다음에 붉게 물들인 수양의 가죽을 덮고, 그 다음에 네 번째 해달의 가죽으로 덮는 겁니다.
그 사이즈가 조금씩 다 다릅니다. 해달의 가죽이 제일 큽니다. 맨 마지막에 덮는 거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걸 다 지정하시는 겁니다. 여기 보면 여러분 청색이죠. 청색. 청색은 가장 비싼 염색실입니다. 일 점 사 그램의 순수한 염료를 얻기 위하여 만 천 마리의 뿔고등 달팽이를 잡아야 된대요. 그래서 여러분 화가들 그림 그린 거 보면요. 화가들이 돈 없을 때 그린 그림은 색깔이 별로 안 좋습니다. 물감값이 굉장히 비싸기 때문에. 저번에 제가 프랑스 갔을 때 그 화가를 만났는데 그분이 그러더라고요. 청색이 제일 비싸요. 자주색, 청색 이런 게. 그래서 왕들이 다 자주색을 입은 겁니다. 보통 사람은 그런 색을 낼 수가 없습니다. 근데 지금도 이저 그저 뭐죠? 물감, 청색 계통 물감이 제일 비싸대요. 그래서 물감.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갖고 오라는 것은 뭐 이게 훔쳐서 갖고 오라는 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오면서 많이 받았다 그랬잖아요. 이런 걸 다 갖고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등유와 관유에 드는 향품, 분향할 향, 뭐 나중에 호마노는 이제 이게 잘라지지 않는 아주 강한 보석이고, 에봇, 이 이제 제사장이 입을 이 그 뭐죠, 이 조끼, 그리고 흉패, 이제 대제사장에게 붙이는 어 그런 보석이 달린 이런 것들을 이제 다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런 것들을 다 가져오라고 말씀하십니다. 출애굽한 백성들은 부유했고요. 부유함은 하나님의 일을 위해 주신 겁니다. 안 그러면 어디 있습니까? 금송아지 만드는 데 있습니다. 여러분 아주 중요한 것. 부유할 때 하나님을 위해 선한 일에 써야지. 그러지 않으면요, 금송아지 만드는 데 씁니다. 그래서 지난주 말씀드린 것처럼 주의 백성의 재물로 본인 배를 채우면 안 됩니다. 그건 주의 백성으로 돌아갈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 형편을 잘 아십니다. 너희들이 올 때 받은 거 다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은혜를 주셨다 그랬거든요. 이스라엘 백성, 아, 저, 애굽 백성들에게 그들의 은혜를 입게 하셨다 그랬다. 그래서 떠날 때 그들이 빈손으로 떠난 게 아니고요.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딱 아시고 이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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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와라. 그 형편에 맞게끔 딱 말씀하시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언약궤 만드는 부분이 오늘 본문 내용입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이고, 여호와 임재의 자리, 어, 거룩한 물건을 넣어두는 상자, 또 하나님이 거하시는 빈 공간, 또 하나님이 앉아 계시는 보좌, 이렇게 언약궤에 대한 많은 이름들이 있다는 이유는 언약궤는 한 가지 이상의 용도로 사용된 것을 말합니다. 어, 구 절 보면 무릇 네게 보이는 대로 장막과 식양과 그 기구의 식양을 따라 지어라. 그리고 제일 먼저 하나님 말씀하는 게 바로 십 절입니다. 읽어봅니다. 그들은 조각목으로 궤를 짓되 장이 이 규빗 반, 광이 일 규빗 반, 고가 일 규빗 반이 되게 하고. 그래서 이게 조각목이라는 것은 아카시아 나무를 뜻합니다. 나무 조각이 아닙니다. 나무 조각. 여기서 조각목은 나무 종류를 뜻하는 겁니다. 그래서 옛날에 이걸 번역할 때는 아카시아를 조각목으로 사람들이 생각했기 때문에 이걸 조각목으로 번역했을 뿐이지 나무 조각이라는 뜻이 아닙니다. 이 조각목은 아카시아 나무입니다. 그래서 규모는 별로 크지 않습니다. 가로가 일 점 이오 미터고요. 세로가 높이가 칠십오 센티미터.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십일, 십오 절 정금으로 그것을 싸되 안팎으로 싸고 윗고로도 금테를 두르고 금고리 넷을 부어 만들고 네 발에 달되 이편에 두 고리 저편에 두 고리 조각목으로 채를 만들고, 채도 또 이거 저 들고 다니는 이동하는 막대기 같이 긴 거죠. 이것도 아카시아 나무로 만들고 또 금으로 싸는 겁니다. 그리고 고리에 꿰어 매게 하고, 어, 채를 궤 꼬리에, 고리에서 맨 편대로, 어, 그대로 꿴 대로 두고 빼내지 마라. 그래서, 어, 여러분 언약궤를 찾아보실 때 언약궤 제대로 된 그림은 뭐죠? 이 채가 그대로 들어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솔로몬이, 어, 솔로몬의 성전을 짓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다시 이 언약궤를 가져오게 되는데요. 이 언약궤를 가져왔을 때 이 채가 밖으로 나왔다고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성소로 들어갔는데 지성소 커튼 밖으로 채가 보이는. 그래서 성소에서는 그 채가 밖으로 나온 것을 보였다. 그래서 언약궤는 이렇게 두는 겁니다. 이걸 다 빼가지고 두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언제든지 이동하라면 바로 들고 이동할 수 있도록. 그래서 네 고리가 있고, 예, 금이 있고, 이게 이제 언약궤입니다. 그게 크지 않습니다. 근데 놀라운 내용은 뭘까요? 딴 거는 다 바뀌어도요, 언약궤는 안 바뀝니다. 이게 놀라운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나중에 막 뺏기고 찾아오고 막 왔다 갔다 하잖아요. 다윗이 이제 장막을 하나 지어가지고, 다윗의 장막이라는 것은 이 장막이 아니고 이 언약궤를 두기 위해서 다윗이 지은 장막입니다. 임시처소입니다. 거기 있기도 하고, 또 솔로몬이 이제 이걸 또 모셔가기도 하고. 근데 솔로몬 성전의 모든 크기는 여기 있는 크기하고 다릅니다. 다 큽니다. 번제단도 크고 다 큽니다. 심지어 뭐까지 크냐면 언약궤 위에 올려놓는 이 천사들의 날개도 훨씬 큽니다. 그런데 뭐만 모세와 똑같은가? 유지했는가? 유지한 건 딱 하나입니다. 요 언약궤입니다. 언약궤와 그 안에 담긴 증거판. 요거는 예루살렘이 멸망할 때까지 똑같은 겁니다. 이게 대단한 거죠. 한 팔백 년 전도 어, 모세로부터 멸망할 때까지 이거는 그대로 똑. 딴 거는 다 새로 지었고 더 크게 했지만 이거는 그대로. 그러니까 모세가 그때 넣었을 때 이렇게 나옵니다. 모세가 그 상자에 넣었던 그 언약궤, 그 말씀을 그대로 들고 솔로몬 성전 안에 딱 넣어둔 것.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십육 절에 보면 내가 네게 줄 증거판, 아직 안 주셨습니다. 지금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돌판에 이제 새길 겁니다. 아직 안 주셨습니다. 내게 내게 줄 증거판을 궤 속에 넣어라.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십칠, 이십일 절 정금으로 속죄소를 만들되 이제 그 장이 이 규빗 반, 사이즈는 똑같습니다. 광이 일 규빗 반이 되게 하고 금으로, 그래서 여기는 이제 높이가 없죠. 이게 평평하게 해야 되니까 판이니까 판. 어, 그래서 가로 세로만 있습니다. 어, 한 그룹, 이 그룹이라는 말은 어, 지알오유피가 아닙니다. 그룹. 영어로 그룹을 한국말로 그룹, 그게 아니고, 예, 이 히브리어를 한국말로 하니까 그룹이 된 겁니다. 예, 원래 히브리어가 발음이 그룹인 겁니다. 그룹은 천사를 뜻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룹 사이에 거하신다는 말은 우리 그룹, 저희 그룹 사이에 이런 뜻이 아니라, 예, 천사라는 특별한 천사를 뜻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천사의 모양을 한 거가 여기 나와 있죠. 이렇게 천사가 날개를 하고 있고 날개가 서로 연하여 붙어 있고 그리고 이제 이 바닥과 붙어 있는 겁니다. 자, 우리는 이제 이렇게 생각합니다. <laughs> 저도 이제 과거에는 그렇게 생각했는데 요번에 제가 이거를 좀 이렇게 조사를 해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어, 언약궤 뚜껑이 속죄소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언약궤하고 이 속죄소하고는 구별됩니다. 그러니까 어, 뚜껑이 없었던 게 아니에요. 뚜껑이 다 있었어요, 여기에. 언약궤 안에. 그리고 속죄소를 그 위에 똑같은 사이즈로 얹힌 겁니다. 그래서 얹혔다는 말이 나옵니다. 덮었다는, 뚜껑이라는 말은 하나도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어떤, 어떤 책은 제가 읽어보니까 그게 뚜껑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뚜껑을 만들지 않고 그 뚜껑 대신에 속죄소라고 이야기하는데 그거는 틀린 말이에요. 왜 틀렸는가 하면, 어, 그러면 항상 옮길 때 같이 옮겨야 되거든요, 이거를. 예. 그런데 옮길 때 밑에 것만 들고 옮기고 잊어버려도 언약궤만 찾아오지 이거 위에 건 안 찾아옵니다. 그리고 솔로몬 성전에 갔을 때도 이건 따로 만들었습니다. 밑에는 못 만들고요. 밑에는 원래 있던 걸 썼고요. 그래서 이거하고 이거는 완전히 분리된 두 개의 별도 하나님께서 만들어낸 기구입니다. 그런데 그걸 같은 장소, 그 위에 딱 맞게 두신 겁니다. 그래서 뭐 이거하고 이거 별도죠, 별도. 그죠? 이 밑에는 뭐가 있습니다. 이게, 이게 이 밑에 비은 거를 채우는 곳이 아닙니다. 이건 이거대로 있고 밑에는 밑에대로 있고. 그래서 언약궤하고 속죄소하고는 완전히 구별된 두 개. 그래서 언약궤는 언약궤대로 완성품이고 이제 그 위에 얹힌 것이 뭐냐 하면 속죄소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모양이 이렇습니다. 근데 솔로몬 때 이, 이 속죄소 밑에는 똑같습니다. 밑에는 다 똑같지만 상자는 똑같지만 위에 있는 속죄소 천사의 날개가 굉장히 커집니다. 이게 이제 솔로몬 때의 속죄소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 인터넷에서 찾아보시면 속죄소를 찾아보면 어떤 분 날개가 막 엄청나게 큰 게 있잖아요. 그 큰 거는 언제, 언제 걸 사람이 생각하고 만들었는가 하면 그거는 솔로몬 때입니다. 그러나 모세 때는 그렇게 크지 않았습니다. 이제 모세 때는 요 정도 사이즈인 거죠. 뭐 솔로몬 때는 그 사이즈가 어느 정도 되는가 하면 어, 이 여, 여러분 가로 긴 길이의 배가 됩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크겠어요, 이게. 가로의 배가 되니까 높이가 굉장히 날개 하나가 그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어, 이십일 절 한번 속죄소를 궤 위에 얹고라고 돼 있죠. 얹고, 얹고 내가 네게 줄 증거판을 궤 속에 넣습니다. 자, 이십이 절입니다. 거기서 내가 너와 만나고 속죄소 위 곧 증거궤에 있는 두 그룹 사이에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네게 명한 모든 일을 네게 이르리라. 하나님 어디서 만납니까? 속죄소 위에 증거판 위에서 만납니다. 네, 참 이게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자, 이제 적용을 해보면 증거판을 늘 삶의 중심에 둬야 됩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증거를 늘 붙들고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약속한 것들을 늘 붙들고 살아야 됩니다. 그죠? 우리 약속의 백성들 아닙니까? 또 한 가지, 우리가 맹세한 것을 늘 기억해야 됩니다.
아, 저는 그 월요일 날 그 오늘 새벽에도 말씀드렸지만, 아, 그분 박상준인가 하여튼 박성준인가 그분 박성진입니까? 저는 그 청문회를 보면서 진짜 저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자, 그분은 과학, 저, 그분은 기계공학, 어, 저, 우리 포항공대 교수 아닙니까? 그런데 이제 중소기업 벤처 장관 후보가 돼서 이제 청문회에 앉아 있는 겁니다. 자, 오늘 불렀던 찬송도 다 마찬가지예요. 지금 서 있는 이곳에 높임을 내가 밟는 땅, 하늘이 주의 이름을 높이 올리며 넓은 바다가 주를 노래해. 자, 누가 나한테 질문합니다. 청문회에서요. 하늘 바다가 주를 높인다고? 정신 나간 사람 아니에요? 바다에 주님이 어디 있습니까? 청문회에 있는 모든 국회의원들은 예수 믿는 사람 한 명도 없고 전부 다 나를 정신 나간 사람 봅니다. 오늘 새벽 말씀도 땅과 그 위에 충만한 것은 다 주의 것이라 그랬거든요. 자, 누가 그걸 들었어요. 그리고 나서 나는 이제 기계공학 전공가인데 많은 사람 앞에서 질문하는 거예요. 당신은 그걸 믿냐고. 자, 이러면 어떻게 답할 겁니까? 자, 나는 수학을 가리키는 선생님 또는 과학을 가리키는 학교 선생님입니다. 근데 학부모가 와서 당신은 창조를 믿습니까? 진화를 믿습니까? 창조를 믿어요? 근데 진화를 어떻게 가르치려고요? 나 우리 아이 당신에게 못 맡기겠습니다. 어떻게 답해야 됩니까? 아, 그건 시험거리더라고요. 저는 그분은 딴 거는 몰라. 저는 그분 하나도 모릅니다. 근데 그분은 창조과학 활동을 했습니다. 그걸 알고 사람들이 지금 그 사람들이 흠집을 내려고 창조과학을 뭐라 이야기하는가 하면 유사과학이다. 사이비 과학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떻게 사이비 과학을 하는 사람이 어떻게 중소기업, 벤처, 대한민국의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냐. 이 질문이죠. 근데 우리 예수님께서 뭐라 말했어요? 똑같더라. 우리 예수님도. 진리에 속한 사람은 내 말을 알아듣는다. 못 알아듣는 이유는 진리에 속하지 않아서지. 우습게 여기 예수님이 지금 빌라도 앞에 가 있잖아요. 하, 피투성이가 돼 있고. 근데도 진리에 속한 사람은 그게 은혜요. 왕이 우리를 위해 당한 고난이라고 봅니다. 그렇지 않은 사람은요, 그 사람 조롱하고 무시합니다.
우리가 준비해야 됩니다. 저는 이번 이 일을 통해서 우리 예수 믿는 많은 과학자들이 딱 준비하고 그렇게 질문을 하잖아요. 나는 믿는다. 믿기 때문에 나는 자연을 더 귀하게 여긴다. 이렇게 답이 나와야 돼요. 나는 하나님이 창조하셨고 하나님이 돌본다고 믿기 때문에 하나님의 마음으로 더 돌보려고 한다라고 답을 해야 되는 거예요. 숨을 일이 아니죠. 하나님의 모든 우주 원리의 창시자인 그분이 내 하나님이고 우리 민족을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 한 명 한 명까지도 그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이 임하도록 내가 더 열심히 나는 준비하고 헌신할 거다. 이래 답해야 되는 겁니다. 답할 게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포항공대는 뭐가 무식해서 그 사람을 교수로 모셨을까요? 그 사람이 박사학위 논문을 쓸 때 그 논문에 이상한 게 나와서 그 사람을 논문을 뭐 준 겁니까? 박사를? 오히려 더 잘할 수 있습니다. 아인슈타인이 제일 듣기 싫어했던 말이 있습니다. 자기 보고 무신론자라고 말한 걸 아인슈타인은 제일 듣기 싫어했습니다. 창조주의 모든 질서가 이렇게 신비로운 게 없는데, 여러분 무식한 사람 말 앞에서요 우리가 기죽을 필요도 없고 고개 숙일 필요도 없습니다. 그럼 이런 찬송 부르면 안 됩니다. 우리가. 우리가 교회에서 하나님은 다 다스린다고 하나님 높임 받으소서 이렇게 찬송을 불러놓고 밖에 가가지고는 하나님 다스린다고 믿냐 이러면 내가 어떻게 보일까? 저는 그, 그 자리에 있던 국회의원들 가운데 기독교인들 많이 있었을 겁니다. 오히려 그들이 벌떼같이 일어나야 돼요. 창조론 뭐가 웃기냐고. 진화론, 진화론이 너희들 맞다고 믿냐고. 근데 전부 잠잠하죠. 우리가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되고 그렇게 키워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증거판, 내가 하나님 앞에 서약했고 헌신했다면 나는 어디 가도 진품 인생은 어디 가도 같다 그러잖아요. 진품은 어디 내놔도 같은 게 진품입니다. 우리가 진품 성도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요, 다 나는 경건하고 더 기도하는 마음으로 요셉처럼 이 백성을 위해서 내가 더 잘 섬기겠습니다. 그게 오히려 더 경쟁력이 있게 만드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증거판, 뭐라 증거했습니까? 이 언약을 다 지킨다 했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때 다 믿는 거지 선택적으로 믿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으려면 다 믿는 거지. 요거는 내가 믿고 요거는 과학과, 뭐, 과학은 변하는 겁니다. 과학은 변합니다.
거기에 따라서 우리가 이걸 취사 선택 그럴 수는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도 증거판을 늘 삶의 중심에 둬라. 두 번째로 하나님께 지시하는 대로 해야 됩니다. 하나님께 지시하는 대로 드리고 하나님 지시하는 대로 만들어야 됩니다. 우리 형편을 잘 아시는 하나님. 그죠? 하나님 지시하는 대로 기다려야 되고 참아야 되고 내 마음대로 황금 저 송아지 금송아지 만들고 그거는 안 되는 거죠. 열매가 없더라도 욥처럼, 그죠? 안 보이더라도 또 기다리고 또 기다리고 한나처럼 아기가 안 생겨도 딴 데 가지 않고 계속 실로에 와가지고 또 견디고 또 견디고 그래서 사무엘을 얻은 거죠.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속죄소 위에서 만납니다. 속죄소는 어디에 있습니까? 말씀 위에 있습니다. 속죄소는 죄를 용서하는 곳 아니, 그죠? 그렇기 때문에 겸손한 자가 하나님을 만납니다. 속죄가 필요하다는 것을 늘 알고 하나님 앞에 나오는 사람. 그래서 겸손은요, 말씀 앞으로 오는 사람이 겸손한 사람입니다. 겸손과 교만의 차이는 딱 하나입니다. 말씀 앞에 어떤 자세인가? 오늘도 내가 말씀의 인도 없이는 나는 못 삽니다. 이런 사람이 겸손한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늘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말씀 먼저 확인하고, 그래서 이 속죄소하고 증거판하고 같이 있습니다. 오늘도 내 죄를 하나님께 나아가고 나의 부족을 하나님께 고하고, 그리고 부족하기 때문에 말씀의 인도를 받으려고 하고, 이 사람이 하나님을 만나는 사람이다. 기도하겠습니다.